예쁜 두 손 모으고 예쁜 마음 모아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가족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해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유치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안녕.
안녕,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부모님과 가정에서 함께하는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랄게요.
Hello 유치부 kids, it's Jenny 선생님. Today I'll be doing the prayer for us. Please close your eyes and bow your heads with me. Dear Heavenly Father, I thank you so much for another week that you have given us. Even though we have our heavy restrictions and we can't go out to see our family and friends and to play with them and to learn at school, I pray that you will keep us safe during this time, and also please help us to listen to our parents as well, and to not rebel against them, and also to get to know more about you and to grow love for you, Lord. Please keep us safe for the next week, and I thank you so much for our kids. I love everyone, and I pray that everyone will be safe during this time. In your Son Jesus' name, Amen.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씩씩하게 앉아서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땐 눈은 크게 뜨고요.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집! 혹시 주변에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겠죠? 우리 함께 우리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나를 따라오거라 하고 제자로 부르신 것 기억하나요? 맞아요. 오늘은 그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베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리 얼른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슝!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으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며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친구들, 오늘 이야기 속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가 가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용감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다리가 불편해서 걷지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뛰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가 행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한 이 기적을 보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베드로는 어떻게 이렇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힘이 세서 그랬을까요? 똑똑해서 그랬을까요? 돈이 많아서 그랬을까요? 잘생겨서 그랬을까요? 아니었어요. 베드로가 온 마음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잘 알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을 진짜로 믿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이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는 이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을 따라가던 제자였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거, 그걸 진짜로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베드로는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님을 진짜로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진짜로 믿고 따르면 베드로처럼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제일교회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 친구들, 우리 누구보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아가요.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을 진짜로 믿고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랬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세요. 하고 용감하게 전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 친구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용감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반짝반짝 우리 손을 모아 기도할게요.
내 작은 마음의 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내 작은 입술에 고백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그분은 나를 가장 잘 아시죠. 그분은 나를 가장 잘 보시죠. 그분 앞으로 더 가까이, 그분 곁으로 더 가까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일교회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오늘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잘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겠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믿고 알아갈 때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큰 용기를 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 위해서 이제 기도할게요. 두 손 반짝반짝 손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정말 우리 아이들이 가장 소중한 것 드리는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린 이 헌금 정말 주님의 성전을 위해 정말 필요한 것에 쓰임받을 수 있게 아버지 항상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한국으로 돌아가는 여름이 가는 발걸음마다 항상 지켜주시고 정말 함께해 주셔서 주님 안에서 자라나는 그런 주님의 예쁜 아이가 될 수 있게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아이가 될 수 있게 아버지 항상 인도하여 주시고 가는 발걸음마다 정말 빛을 밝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Today's announcements is you must stay at home because COVID is going around Sydney and lots of people are getting sick. That means don't go out to the shops and don't play with your friends. And even if you see your friends at the park, don't play with them. Keep away because COVID is like this dust. And if you spread it by going achoo, then people will get sick. Watch this. Adami, stay there.
Imagine that's your friend. This is the COVID. And I sneeze. Ha, ha, ha. Oh, see the COVID dust? It's on her. Adami, you try it.
Hey!
You do it to me.
Hey!
Sorry. Come on, Chuchi.
Now the flower on my face.
Okay, you need to stay away from each other. Number two is we'll go back to church when people stop getting sick. So it could take 1 or 2 weeks. Stay tuned for next week's update. Number three is our friend Yorumi. Do you know Yorumi? She's going back to Korea. So let's all say bye-bye, Yorumi.
Bye-bye, Yorumi. 유치부 선생님이랑 친구들, 이제 저는 한국 가야 돼요. 사랑해요. 빠이빠이. 여름이 안녕. 한국 잘 가.
여름이 안녕. 재윤 선생님이야. 우리 여름이가 벌써 한국에 간다고 하니까 너무 선생님은 슬프다. 여름이 맨 처음에 봤을 때 엄청 애기였고 말도 못했는데 벌써 이렇게 예쁘고 큰 유치원생이 되었다니 믿겨지지가 않아. 우리 여름이 되게 씩씩하고 되게 애교도 많은 여름이 호주에서도 이렇게 잘 지냈으니까 한국에 돌아가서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고 한국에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으면 좋겠어. 우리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잘 있어. 우리 한 여름밤에 꿀처럼 달콤했던 여름이 보고 싶을 거야. 안녕, 사랑해.
예쁜 우리 여름이. 여름아, 전도사님은 여름이가 어릴 때부터 여름이를 지켜보고 같이 예배할 수 있어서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여름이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하나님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예쁘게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예쁘게 사랑스럽게 자라가는 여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비록 가까이에서 여름이가 커가는 모습을 볼 수 없어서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여름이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든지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실 것을 믿으니까 우리 여름이 잘 보내줄게요. 여름아, 항상 건강하고 한국 가서도 하나님 끝까지 사랑하세요. 여름이랑 여름이 가족들을 위해서도 호주에서 전도사님이 기도할게. 안녕.
And then, lastly, we pray for all the people who have caught COVID and we pray that they make a full recovery. That's it for this week's announcements. Bye bye.
Bye.
짜잔! 우리 지난주에 했던 그림 대회, 그림 콘테스트를 기억하나요? 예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나의 모습을 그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완성한 그림들을 저 친구들이 전도사님에게 카톡으로 사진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었는데요. 오늘 그 그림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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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누가 상을 받게 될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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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아기자기상을 받는 이삭이, 태민이, 노아, 이든이 축하해요. 알록달록상을 받은 소리, 한이, 강호, 장이 축하드립니다. 다정상을 받은 갈레비, 서준이, 라엘이, 리오, 연우 축하해요. 드디어 베스트상 여름이, 노엘이, 유니 진짜 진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정말 정말 잘했어요. 아기자기상을 받은 친구도, 알록달록상을 받은 친구도, 다정상을 받은 친구도, 베스트상을 받은 친구도 모두 모두 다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진짜 진짜 기뻐하셨을 거예요. 친구들, 이번 주에는 미션이 있어요. 어떤 미션이냐면 우리 오늘 찬양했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이 찬양 기억나나요? 이 찬양 열심히 연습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예배 후에 미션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할 수 있죠? 미션 클리어해서 전도사님한테 꼭꼭 보내주세요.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내요.